내 마음에 쏙 들어. 우리 친구들이 새 학기를 맞아서 가방을 사거나 필통을 샀는데 너무 예뻐. 내 마음에 쏙 들어 하고 얘기할 수도 있고, 생일 선물을 부모님 또는 친구들한테 받았는데 너무 내 마음에 쏙 들어. 내 마음에 쏙 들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스타필드를 지나가고 있는데 너무 예쁜 장난감 인형을 발견했어. 내 마음에 쏙 들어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우리 주변에 진짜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많은 것 중에 내 마음에 쏙 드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도사님 마음에 임재윤이 쏙 들어. 음, 싫어. 자, <laughs> 우리 유리도 전도사님 마음에 쏙 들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도 있고 물건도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는 어 별론데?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 마음에는 쏙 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사람을 보고 내 마음에 쏙 든다, 내 마음에 딱 맞다 하신 분이 계신데요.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고 내 마음에 딱 맞다, 내 마음에 쏙 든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삼으실 때 잘생기고 키가 커서 왕으로 삼으셨을까요? 아니면 다윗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예뻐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을까요? 이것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윗은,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 다윗이 잘생겨서가 아니고요, 다윗이 키가 커서가 아니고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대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실 수 있지만 우리는 다윗의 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친구들의 마음 볼 수 없는데 마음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예배 시간에 장난쳐, 딴짓해, 안 들어, 이렇게.
예배를 좋아하는 친구일까 싫어하는 친구일까? 싫어하는 친구일까? <gasps> 막 예배 드리는데 눈이 반짝반짝 빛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일까? 하나님을 싫어하는 친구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겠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은 행동으로도 그 마음이 드러난대요. 다윗도 우리가 다윗의 마음은 볼 수 없지만 행동을 통해서 다윗의 마음이 어땠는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다윗, 우리 친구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이 다윗 왕이 어떻게 왕이 됐는지도 알고 있어요? 아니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누구죠? 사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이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또 자기의 욕심대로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몇 번이고 사울에게 경고하시지만 사울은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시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선택된 사람이 다윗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무엘이 두 번째 왕을 찾으러 떠났습니다. 이새의 집으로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갔는데 첫 번째 아들을 보니까 키가 크고 잘생긴 거예요. 사무엘이 생각했어. 아, 왕이 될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첫 번째 아들을 보고도 아니라고 하셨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이새의 아들들을 사무엘에게 계속 보여주었는데도 하나님이 이 사람이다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몇 번째 아들을 선택하셨는지 우리 살펴볼게요. 첫 번째 아들이 아니래. 그리고 두 번째 아들도 아니래. 잘 보세요. 어, 몇 번째? 일곱 번째까지 갔는데 여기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이 없대요. 그래서 사무엘이 물어봅니다. 이? 이게 전부입니까? 이 여기 있는 아들이 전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들 중에서는 왕이 없다고 하십니다. 라고 하니까 이 이새가 자신의 아들 중에 막내가 있는데 아직 어리고 키가 작고 볼품이 없고 양을 치는 막내가 있습니다 하면서 막내를 데리고 왔어요. 아직 어리고 힘도 없어 보이는 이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라고 하셨어요. 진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신 것 같아요. 다윗이 키가 커서가 아니고 잘생겨서가 아니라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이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주었어요. 이것은 왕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기름을 붓는다는 건 왕으로 세워주셨다는 뜻이에요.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 바로 왕이 되었을까요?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왕이 되었을까요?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왕이 되었어요. 다윗이 기름 부음, 기름 부음 받았을 때가 열다섯 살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으로 넌 왕이 될 거다. 넌 왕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교만하거나 아, 난 왕이야 라고 우쭐거리지 않고 평소와 똑같이 삶을 살아갑니다. 평소처럼 양을 지키고 양을 돌보고 또 부모님의 심부름을 잘 순종하면서 따라갔어요. 이날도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 심부름을 받아 형들에게 줄 도시락을 가지고 형들을 찾아갔어요. 한 광경을 보게 되는데요. 엄청 키 큰 군인이 있어. 그런데 가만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군대를 무시하고 욕하고 있었어요. 아, 너희가 무슨 이길 수 있어 막 하면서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고 무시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구별되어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생각했어. 뭐야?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을 무시해? 안 되겠다. 내가 처리해야겠다. 근데 사, 다윗은 키가 작고 힘이 없었어요. 근데 다윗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하나 있었는데 다윗은 양을 칠 때도 성실하고 마음을 다해서 양을 지켰대요. 그래서 늑대와 이리가 올 때는 돌을 던져서 이 늑대와 이리를 물리쳐 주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 골리앗과 싸울 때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싸우는 게 아니라 네가 감히 하나님을 무시해? 라고 이야기하며 이 사람들도 다윗을 무시하고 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힘입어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했던 사람이었어요. 사실 전도사님도 키가 큰데 키가 막 이만한 사람이 와 싸워 무서울 것 같은데 다윗은 사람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던 사람이에요. 다윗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승리는, 하나님의 구원은 힘이 세서가 아니고 군사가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승리한다고 이야기하죠. 다윗의 소문이 곳곳에 퍼집니다. 와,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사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그래서 사람들이 어, 다윗을 왕으로 세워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쯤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울 왕입니다. 자, 이 당시 왕은 사울이긴 했어요. 근데 그 다음 왕이 누구지? 다윗.
사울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사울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되었고 다윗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존중하고 존경했어요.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무시하고 싫어했어요. 다윗이 왕이 되지 못하도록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잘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안 죽어. 숨어있기도 하고 다윗이 똑똑하면 위험할까 봐 미친 사람처럼 연기를 하기도 했어요. 숨어 다니며 쫓겨다니며 이렇게 열심히 피해 다니고 있는데 다윗에게 때가 왔어요. 사울 왕과 사울 왕을 지키는 이 군사들이 보초를 서지 않고 잠에 든 거예요. 복수한다면 지금이 딱 좋은 시기입니다. 사울을 없애기에는 딱 좋은 시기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다윗, 다윗, 지금이 때인 것 같습니다. 당신을 괴롭히던 사울을 죽이기 딱 좋은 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때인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윗은 죽일까요? 안 죽일까요? 다윗은 안 죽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사울을 내가 함부로 해할 수 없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내가 함부로 죽일 수 없습니다. 하고 이야기하고 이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갑니다. 다 사울 옆에 있던 물병을 들고 가요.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음, 사울의 머리 위에 있는 건 다 가져갔는데 사울은 죽이지 않고 건드리지 않은 거죠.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다윗은 이렇게 시간을 많이 겪고 나서 다윗의 힘으로 사울을 죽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가 되어 다윗이 이스라엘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됩니다. 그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됐을 때 엄청나게 기뻐하는 일이 하나 생겼어요. 언약궤를 성전으로 가지고 옵니다. 하나님이 함께함을 상징하는 이 언약궤가 이곳에 들어오자 다윗은 엄청나게 기뻐했어요. 누가 욕하고 무시하고 비웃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생각하던 사람입니다. 두둔! 근데 다윗도 죄를 지었을까요? 안 지었을까요? 다윗도 죄를 지었어요. 남편이 있는 아내를 탐하여 이 아내를 자신의 신부로 삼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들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아내의 남편을 군대 가운데 죽게 하였습니다. 살인도 하고요, 간음도 했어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을까요? 안 보고 계셨을까요? 다 지켜보고 계시고 경고하셨어요. 그런데도 듣지 못하던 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나단이란 선지자를 보내셔서 깨닫게 하셨어요.
다윗 왕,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친구들, 나쁜 왕이었다면 네가 뭔데 그렇게 얘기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신하를, 이 선지자를 죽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다윗은 다릅니다. 다윗은 즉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그 죄에서 돌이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심판하시기 위해 다윗의 아들이 죽어요. 그런데 그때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하고 다윗은 회개하고 기도하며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갔어요. 그러던 다윗이 시간이 지나 이것을 꿈꾸게 됩니다. 하나님, 전 이렇게 좋은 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어요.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이 안 돼! 너는 전쟁을 너무 많이 해서 손에 피를 너무 많이 묻혔기 때문에 너 말고 네 아들이 나의 성전을 짓게 될 거야. 흥! 하나님 치사해요. 내가 짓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너무해요. 하고 삐지지 않고 다윗은 다윗의 아들이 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물건들을 준비하고 이 성전의 그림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자신이 가진 가장 귀한 것들을 성전을 짓는 데 쓰이도록 다 헌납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도 백성들도 자신이 가장 귀한 것들을 어, 하나님 성전을 만드는데 사용해 주세요 하고 자원하여 드렸어요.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늘 계속 있었던 분이 있어. 누굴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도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게 보여요? 다윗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었어요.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예배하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겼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이유도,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죽이지 않았던 이유도, 다윗이 누군가의 눈치 보지 않고 예배드린 이유도, 다윗이 죄를 지었을 때 눈물로 기도했던 이유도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을 때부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어요. 이런 행동을 해서가 아니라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신 거예요. 다윗의 마음에는 이게 있었습니다. 또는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퀴즈 내겠죠? 다윗은 하나님을 엄청나게 사랑했고요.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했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어렸을 때도 왕이 되었을 때도 또 우리 친구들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 사랑해요? 얼만큼 사랑해요?
엄청 많이 사랑해요. 엄청 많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된대. 자, 태수 보여? 주황색 글자 보여? 읽어주세요. 시작. 어, 고마워요. 사람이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킨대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에 힘썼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말씀 지키기에 힘써야 해요. 다윗은 평생 사는 동안 하나님을 첫 번째로 두고 살았어요. 마치 정유리의 미래처럼요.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사랑했어요. 유리처럼. 자, 우리 이렇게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나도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될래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내 마음에 쏙 들어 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해야 해요. 우리 지금 오늘만 말씀 듣고 땡이 아니라 주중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